이거 뭐 찍는 거예요?
그냥 내가 그냥 온 김에.
간식용?
와.
랍스타 훠궈!
미식은 진짜 경험이다.
아, 움직여! 오, 미안해.
와.
여기다가. 음.
바위 밑에 얘네가 숨어 살거든. 락스타. 나는 예수다. 대만 시장이네. 이야, 만난 게 되게 많겠어.
뭐예요?
누가인데? 조심 조심. 아침에 나왔어. 땅콩이랑 누가랑 해가지고.
응.
어머, 이런 물컹한 약간 이거 간장약 같은데. 그렇지 않나? 노란 간장. 어? 코알라. 귀엽네. 여기 젤리가 엄청 많다.
와.
야, 이건 뭔가요? 젤리.
좋지 않아요.
그거 이게
좋지 않아요.
뭐가 좋지 않아요? 쭈쭈바. 어렸을 때 쭈쭈바잖아요.
아.
어렸을 때부터 연습한 거예요. 쭈쭈바.
이건 오징어잖아요.
아, 오징어, 오징어.
아,
어, 쎄쎄.
말통? 아, 谢谢.
아, 이건 그냥 먹어본 맛이다.
맛없을 수가 없지. 음.
오징어. 맛있다. 옛날에 이런 시장 있잖아? 이런 시장 2층 가면 항상 독립군이 사무실로 쓰고 있었어. 우리나라 선조들이. 사람 이렇게 많으니까 안 들키잖아.
어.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옛날에 상해 임시정부 이런 쪽이 다 이런 데 있어. 숨어 있잖아. 난 이런 데 오면 꼭 그런 역사적인 그런 상상들을 해. 근데 이렇게 오징어 맛있는 거야.
가시죠.
말린 과일. 말린 과일. 옛날 우리 제사 때 쓰던 젤리 같은 게 여기 다 있네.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후루후루 탕후루, 후루후루 탕후루. 오,
와, 전 뭐야?
뭐야?
누들이에요?
와, fish ball, Meatball.
Meatball.
우와, 맛있겠다. Meatball 어마무시하네.
Meatball 하나 try 해봐요?
Meatball try.
네.
어, 미안, sorry. <laughs> 한 입 줄게 줘야 돼요?
비 온다.
어때요?
Meatball을 고기를 갈아. 그런 다음에 우리 왜 너네 젤리 있잖아.
젤리?
타피오카.
응.
응.
타피오카랑 같이 섞는 거야. 소금 후추 해가지고.
아.
쫄깃쫄깃.
약간 어묵 같아요.
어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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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묵.
스팸 같기도 하고.
아우, 여기에 쌀국수 하나 넣어서 먹어야 되는데. 맛있네요.
어우.
유명 맛집인가 봐.
국물 맛있다. 먹어봐.
아우, 이렇게 큼지막한 이거, 요거 먹어봐. 마셔봐.
깔끔하게 맛있지?
와.
세수 좀 하세요.
와.
세수도 안 하고 얘 뭐 한 짓이에요?
한 번에 하려고요.
아야. 맛있네. 우리 한국 청년들 멋있네.
국물이 맛있네.
국물 맛있지?
같이 먹으면 더 맛있네.
어. 여기다 청양고추 딱 해가지고 소스 해가지고 하면 너무 맛있겠다.
맞아. 쌀국수 같이 해 먹으면 그러니까 면 넣어서.
쌀국수 하나 할까요? 준비 매니저?
딱 이거면 괜찮을 것 같아.
괜찮죠? 지매니저.
딴 거 말고.
Big bowl, big bowl.
맛있네.
큰 거, 큰 거, 큰 거.
모든 큰 게 좋아.
어, 작은 거 맛없어. 큰 거, 큰 거.
아, 맛있다.
맛있어요. 해장돼요, 해장돼. 이태원에도 하나 차릴까 봐요.
잘 될 것 같아.
잘 될 것 같지? 여기다 국수만, 쌀국수만 넣어가지고.
네, 이건 잘 될 것 같아. 어렵지도 않은 거 아니에요?
어렵지도 않아요.
형이 하시죠.
다 소금하고 미원.
单包也可以啦，但是单价就会比较贵一点。
그냥
What is it? Coconut or egg roll?
아, egg roll.
Okay, Chinese cookie.
口味可以混搭，我 们 这里有的口味 都可以混搭。
This is egg roll, and this is
对你 egg roll，
different taste.
아.
可能就会喜欢咖啡，因为我不喝咖啡。 <laughs> 洋葱是比较特别啦，就是很少见，但它就是比较偏咸咸口的感觉。那你们要带一个回去尝尝看。好啊，没问题。
어, 거기서 만드는구나, 이렇게.
我个人喜欢巧克力。
맛있다. 와, 맛있다.
아, 맛있다.
뭐예요?
육포 먹어봐.
와,
엄청 달고 짜고
맛없을 수가 없지.
엄청 맛있어. 대만은 육포가 장난 아니야.
아, 근데, 아.
어디든 다 맛집이야. 육포 맛집.
간 아니에요, 간?
선지?
토fu?
두부!
두부라고요? 와, 맛있겠다.
타이완도.
형 먹어보세요.
와! 맛은 그리?
건강한 맛?
표정 왜 저래?
이거는 내 스타일 아니야.
남자친구 잘생겼네. 하여튼 잘생기면 임자가 있어요.
못 말려, 못 말려, 못 말려.
Boyfriend, my 보석.
여기서 보석하면.
잘생겼어. 저 빵 향이 막 나를 꼬셨는데 오다 오다 보니
<laughs> 형, 빵 보는 거예요? 뭘 보는 거예요?
봐봐요.
<laughs>
내가 본 대만에서 제일 잘생겼다. 여태껏.
아, 이제 오늘 밤을 기대해야죠. 오늘 밤을.
와.
저기네, 저 스팟이야?
야, 여기 대만은 진짜 달라도 달라. 저 앞에 한 달에 한 번씩 길거리에 게이 친구들 모여있대. 근데 하필 그날이 오늘이야. 각자 슈퍼마켓에서 맥주 하나 사가지고 여기서 그냥 cruising 하는 거야.
형, 전 집에 갈게요. 수고하세요. <laughs> 수고하세요.
너가 제일 인기 많겠는데요?
집에 가겠습니다.
와, 진짜 특이하다. 아, 이런 거 재밌네. 슈퍼마켓에서 자기 먹을 거 사가지고. 와. Very good.
와.
와, 여성분들도 있고 게이분들도 있고
집에 갈게요.
수고하세요.
함께해요.
자, 맛만 보러 왔습니다.
족발국수. 나를 이런 데를 끌고 왔어?
네.
자고 있는데 미식은 경험이다.
아, 미식은?
함께 먹어봐요. 족발 국수, 족발 밥 이거야? 안녕하세요. 미역국, 두부 미역국에.
와, 미역국 맛있다.
대만이 미역을 잘하네, 미역국을.
와, 미역국 맛있는데? 오.
생일 때 와야겠네요, 형. 미역국 먹으러.
일단 나는 조금씩 먹는 사람이라 이야, 콜라겐 이거 장난 아니다.
한국에서 먹은 족발이랑 어때요?
훨씬 부드러워. 부드러워.
달라요?
한국 족발보다 훨씬 부드럽지.
먹어보면 확실히 잘 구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엄청 부드럽고.
약간 중식당 가면 나올 것 같은 향신료에다가 푹 끓였나 봐.
이렇게
이거 젤라틴 봐. 젤리젤리야. 아, 립밤 괜히 발랐네. 립밤 안 발라도 되겠네.
준비해도 한입 줘야지.
아, 내가 먹을게.
아, 아. 어? 이거 찍어.
야, 근데 살코기가 별로 없어.
아, 아.
계란을 이 국물에 계속 끓인 것 같아.
훈제랑 같은 건가 약간?
맥반석.
그 노른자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 얘네들은 노른자가 많은 것 같아.
원래 더 큰 거 같은 느낌이 있긴 한데 엄청 커.
약간 느끼하다 싶을 때는 미역국이야. 나 새로 온라인 광고회사 하나 만들까 하는데 이름을 물미역 기획이라고 하는데 괜찮니?
왜 물미역 기획이에요?
돼지 발톱이야. 맛은 있어. 일단 먹어, 일단. 미식 경험이다. 자, 아름다운 또 우리 또 대만 여신 치어리더로 아주 유명하신 여기 내 카메라 여기 있어요.
이거 뭐 찍는 거예요?
그냥 내가 그냥 온 김에.
간증용?
아니야, 이거 내 유튜브에 올라갈 수도 있어 나중에.
아, 진짜요? 오.
홍석천 이원일. 훠궈는 한국에서도 많이 먹어보지만 직접 또 이렇게 대만까지 와서 먹으니까 색다르다.
그쵸. 진짜 봐요.
우와, 이게 뭐야?
우와.
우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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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집은 뭐야 이게? 우와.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이걸로 훠궈를 먹는 거야?
우와.
우와. 야, 이게 방송이고 뭐고? 이게 뭐야? 대박이다, 니네.
살아있어, 심지어 랍스터.
뜯지도 않았어.
오, 움직인다.
얘들아, 어머, 잠시 후에, 어머 어머 어머, 내 뱃속으로 들어갈 거지만 대박이다, 니네.
어.
이게 40만 원 세트야? 그렇게 안 비싸네? 랍스타가 있는데.
그래서 세 마리?
한국에 이 정도를 먹으려면 한 2배는 줘야 될 것 같은데, 그지? 조합이 또 특이하네.
어. 퀄리티가 엄청 좋다.
그리고 여기 해물이 되게 많네. 신선하고. 사방이 다 바다잖아.
네, 맞아요.
우리는 삼면이 바다인데 대만은 섬이니까 제주도 아니야.
그렇죠.
제주도 가면 또 오분자기 먹어줘야 되는데 여기 오분자기 있나? 어? 넣어주세요.
네.
와, 저 훠궈는 이렇게 또 본국에서 먹어야 맛있구만. 야,
와, 이거 대박. 이거, 와, 관자.
관자? 와, 관자 대박이다.
진짜.
야야야야. 관자 퐁당. 어우, 바지락. 바지락 국물이 또 쫙 우러나와야 맛있지.
이것도 근데 한국 사람들은 다 이렇게 다 넣어 먹잖아요. 근데 대만 분들은 완전 조금 조금씩 넣어서 먹는 거예요.
조금씩 넣어서 먹지.
네.
그래, 우리 조금씩 나눠 먹자.
그리고 국물을 안 드신대요. 제가 알기로는. 한국 사람들은 국물을 먹는데
훠궈 국물을.
그러니까요. 국물 먹으려고.
대만 분들 국물을 안 드신다 하더라고요. 그냥 우려내는 용이라서.
아, 좋네요. 소스.
여기 가리 먼저.
네. 또 여기다 찍어서 먹으면 또 기가 막히지. 어우, 맛있겠다. 어우, 맛있겠다. 그만 넣고 좀 먹을까? <laughs> 먹으면서 넣을까? 관자 금방 익지?
네.
와, 맛있겠다.
진짜.
잘 먹겠습니다를 대만어로 뭐라 그래?
아, 카이도, 아.
카이동.
자, 뭐가 없었는데, 하나?
잘 먹겠습니다.
일단
카이동.
카이동.
소스랑 해서. 고기도 맛있는데?
음.
대만도 무슨 고기가 맛있는 고기가 있나 봐.
마라가 별로 안 세요.
아니세요?
말 안 써?
음.
관자.
음.
달라요, 달라. 이 집 잘하네. 아, 넌 저렴한 것만 먹었겠지. 하이디라오 정도. 하이디라오. 여기가 최고라오. 이런 거 좋아하네 우리 제작진. 나도 저거 먹어봐야 되겠다. 훠궈. 마라. 마라 국물은 안 먹는다고? 여기 분들?
국물을 대체적으로 안 먹는 것 같아요.
그치.
네. 뭔가 이런 재료들 다 우려냈다고 생각해서 안 드시는 것 같아요.
우리는 진국이라고 그걸
그러니까요. 저희는 반대로. 그게 진국인데 막.
밥 말아서 먹는데. 오분자기! 오분자기야 이거.
음.
이거 전복 아니야, 오분자기야. 와, 드세요. 여기가 제주도. 오. 어우, 제주도 푸른밤이네 여기.
랍스터 손질해서
어머.
이야.
와.
잠시 멈춰주고, 그렇지. 아, 와, 랍스터 훠궈! 우와, 이게 뭐야? 와, 미식은 진짜 경험이다.
움직여, 움직여요, 움직여.
아, 움직여! 오, 미안해. 미안해. 대만 말로 뭐야? 뚜부치야?
떼부치, 떼부치.
뚜부치! 뚜부치! 아우.
용 죽이고 있어.
아, 이게 용을 죽이는 거구나.
죽이는 거네.
아, 이게 용 죽이기야?
직접 죽이네.
어머 어머, 바이바이. 손을 흔들었어.
움직여.
어머, 손 흔들었어. 얘 어떻게. 야, 어메! 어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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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메.
아직 살아있어요.
야, 우리나라 산낙지 먹는다고 뭐라고 할 바가 아니야. 아유 아유, 안쓰럽다. 근데 참 맛은 있겠어. 어머, 쓴다 쓴다.
어우, 맛있겠다 용. 드릴까요? 야, 야야, 이 랍스터. 와, 이게 여기서 대만에서는 용 죽이기, 용 훠궈야. 와, 대박이지.
와,
와, 이렇게 소스를 살짝 발라서.
그 내장.
와, 대박이다. 용 한 마리 먹어보도록 할게요.
네. 더 넣을까요?
제가 할게요.
여기다가.
살이 쫄깃쫄깃 탱글탱글. 버터 버터 버터. 맛있다.
맛있어요?
훠궈로 먹는 랍스터 맛이 달라요.
다르지. 이 국물 맛이 지금 같이 딸려 있는데.
살아있어서 엄청 신선한 느낌이에요.
그치?
식감도. 음.
식감이 너무 좋다. 아, 우리나라 사람들은 국물을 다 완샷 하는데
저는 국물이 지금 최애예요.
음.
여기 분들이 안 먹는다고 하니 나도 살짝 안 먹어볼까?
국물이
좋지.
엄청 담백하고.
일단 마라가 별로 세지 않아서 되게 먹기 좋고 그렇게 맵지도 않아요.
음. 음.
그리고 되게 녹진해가지고.
엄청 야들야들해요. 살도.
훠궈를 샤브샤브 먹는 맛이 그거지. 재료를 금세 넣었다가 빼니까. 식감이 딱 보들보들하네. 응?
잘 익었어요?
쫄깃쫄깃하니 그냥.
훠궈 먹을 때 오버쿡이 안 되려면 빨리빨리 먹어야 돼. 빨리빨리 먹어. 안 그러면 질겨져 다.
맞아요.
대만 여행 오면 훠궈를 먹어야 되겠네. 딤섬도 딤섬인데.
음.
와, 맛있지?
음.
엄청나 새우.
엄청 야들야들해.
새우가, 응? 새우가 달아. 여기 새우 왜 이렇게 맛있니? 락스타도 아주 맛있지만, 응? 락스타 아니야? 응? 바닷속에 바위 밑에 얘네가 숨어 살거든. 락스타. 나는 예스타. 마라 랍스타. 훠궈에 랍스타 넣어놓고 먹은 거 처음인 것 같아.
와, 와, 이거 또 다르다, 맛이.
진짜. 집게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와, 와, 너무 맛있는데?
랍스타 하나씩 좀 드려. 감독님들 눈치가 없어. 감독님들 지금 침 질질 흘려가지고 마스크 안에 지금 막 다 젖었잖아. 죄송한데 일주일씩 굶겼나 봐요. 다음 촬영 있어서 빨리 가야 되는데 최대한 마지막까지 먹는 새우발. 내 머리카락 같아서.
다 같이 찍을게요. <laughs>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
안 찍었니? 너무 아까워요. 바이바이.
아 진짜 진짜 아깝다.
아, 고기가 남았구나.
아우, 너무 아깝다. 너무 맛있는데.
빨리 가야 돼요, 형.
그래. 메인 MC 없이 하면 니네끼리 찍니?
아 진짜 우동이 찐건데.
맛있어. 미식은 경험이다.